두다다등 딩당 두둥다둥.
갱모띠 좋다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
뭘 오늘 맛있게 드세요?
킨드 노플?
오케이. 우리 면상 형님 아셔? 면상 형님이 그 형님이야. 우리 최간의 마블링.
그리고 바이게.
진짜 고기 맛있게 먹었어요. 저 친구들이랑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이게 오버 아니야?
아, 이 도벽이 갑자기 안 뜨네. 아,
가는 중, 가는 중.
갱모띠 좋다. 중고차는 형한테 와라.
엥?
왜요? 왜 중고차 형한테 가야 돼요? 그냥이요? 아, 사기치시려고? 죄송한데 저 오토바이밖에 안 타요. 예, 중고차 오토바이 좀 알려주세요, 그러면. 매니저요? 싫은데요? 100개 주셨는데 왜 제가 내려야 되죠? 전 감사해서 올려줬을 뿐이에요.
갱모띠 좋다. 1시간 안에 도착합니다. 오늘도 썰어드세요.
아니, 근데 형님! 부탁인데!
그 퀵 있잖아요. 퀵값이 너무 비싸요, 형님. 25,000원이에요, 맨날.
플래시.
아, 형이 내신다고요? 아, 근데 인정. 네. 형님, 진짜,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제 친구들이 진짜 살살 녹는다고 개 지랄하면서 먹었습니다, 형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
뭐하냐? 아, 너무 빨리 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
더블 킬.
내가 잡았어? 오케이. 진 노플.
네, 잡았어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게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거는 형님들 킹화를 무조건 지워줘야 돼요. 안 지우면 캐리 없네요. 예. 안 지워도 되네요. 야, 근데 이런 거는 뭔가 형한테 킬 양보해주면 형 캐리할 수 있는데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학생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만 좀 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면상이 형, 왜 맨날 주소를 잘못 적어줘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킥 기사님들 개빡치시네.
더블 킬.
아, 이거 내 건데. 양보 좀 해라.
아, 이거를요?
형이 먹는 거잖아. 오늘의 고기는 뭘까요? 이 대가리의 군고기요. 나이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오나 노플. 어? 쟤 왜 이렇게 빨라?
무슨 일이야?
아니, 이게 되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로 위험한데? 쳤다, 쳤다. 핑와를!
아니, 이제 얌얌 너무 좋아. 이 쓰레기 폐급 새끼들만 모여있나? 아, 볼 때마다 다 못하네. 아니, 백님은 존나 잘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바로 가면 안 돼.
가든가.
킨드 군 빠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지라 지금 못 갔거든? 뒤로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고맙어요. 아, 근데 나 만화 없는데? 오랜만에 그거나 가볼까? 쌍검술! 이즈리얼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돈 딸려. 근데 얼건이 안 좋다고 하는 애들은 그게 있어. 스킬을 못 맞추니까 그런 거지. 스킬 잘 맞추면 얼건이 얼마나 좋은데. 아니 도대체 트포는 강하고 얼건은 쫄다는 개념이 어디서 바뀐 거지? 아니 롤을 존나 이상하게 배웠어. 얼건은 템을 코어를 빨리 뽑기 위해서 만든 건데 맨날 트포는 안 쫄보 얼건은 쫄보. 너 트포 100개 가도 내가 얼건 하나 가는 것보다 딜 못 넣는다니까. 왜 그래?
제압되었습니다.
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나 왜 타워를 생각 안 했지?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.
마무리. 탑을 파괴했습니다.
막템을 뭘 가야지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했는데 구인수를 가는 거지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놀랍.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우, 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리막길에서 할머니 리어카 천천히 끄시는 거 뒤에서 밀어드린다고? 야, 이 개새끼야. 내가 진짜 너네 같은 새끼들 때문에 욕을 못 끊어요. 이 개싸가지 없는 새끼야. 무슨 내리막길, <laughs> 씨발, 진짜. 하우, 진짜, 진짜. 아, 진짜, 막말로, 씨발, 나는 얼굴 갔는데 이 새끼는 뭐냐, 진짜. 와, 사람인가, 진짜. 저런 게 개버스, 진짜. 얼건 장점, towering 좋음. 돈으로 빨리 얼건 띄운 걸로 3코어 갈 수 있어. 트포보다 빨리. 트포 장점, 공속 빨라, 이속 빨라, 딜 세.
갱모띠 좋다.